상탈하는 겁니까?
아, 살짝. 안녕하세요. 운동으로 안 빠지는 군살이 있어요. 운동을 아무리 해도 절대 안 빠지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죠, 채은 씨?
셀룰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좀 운동만 한다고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좀 풀어주면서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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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이살.
아, 견미살.
겸이살. 그리고 여기 허리 밑에 러브핸들 억밑살.
어.
여기는 운동을 죽도록 해도 괴롭히거든요. 거기를 조금 도와줄 수 있는 그 스파 관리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제가 선물로 저도 받고 채연 씨도 받고 와 우리 관리 좀 받아볼까요?
어!
짜잔 탈의 완성! <laughs> 저희 옷 갈아입었고요. 제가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운동해도 안 빠지는 부위가 있거든요. 여기, 그다음에 여기, 그리고 여기가 있어요.
음.
인모드라는 기계가 있는데 바디 부분에 살짝 찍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여기가 나름 슬림해져요. 그리고 지금 그게 뿌린 아로마는 신, 신경계에 작용을 해서 지금 막 굉장히 긴장돼 있고 막 이런 심신을 조금 편안하게 해주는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좀 쉴 수 있게. 사실은 이제 우리가 지금 조- 촬영 때문에 조명이 밝은데 원래 스파 받을 때는 조명을 굉장히 편안한 조도로 맞춰놓고 해요. 그래서 사실 잠들죠, 거의. 잠드는 게 제일 좋고 마사지 받을 때는. 체지방률은 몇 프로예요?
체지방률은 20 나와요.
그죠? 제가 20이, 20이에요. 20. 저도.
대표님이 20이라고.
네. 저는 체지방률이 되게 뭐 높은 편이에요. 늘 그래요, 늘.
어,
지난번에 바프 찍을 때 겨우 16% 만들었거든요.
진짜 그런 거 치고 살이 되게 없어 보이시는데.
지방이 전혀 없으신 것 같은데.
아, 어딘가에 다 숨어 있어요.
어디 다 숨어 있어.
대표님이랑 채연님이 20%면 난 60%일 것 같은데.
그 최소 40.
진짜 그럴 것 같은데.
아, 남자들이 체지방률이 훨씬 낮아요. 여자가 지방이 많아서.
맞아요. 여자가 지방이 많아가지고.
맞아, 여자가
그리고 아이 낳은 사람들이 지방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응.
어, 복부에 애를 만들기 위해서 더 많이 저장하는 것 같아.
음, 아, 맞아요.
그렇게 합리화하고 있죠.
그 너무 웃긴 게 근데 여기 있는 채연 씨나 나나 그리나 술을 맥주 한 잔씩밖에 못 먹는다는 거.
아, 진짜요? 대표님 술 많이 못 드세요?
<laughs> 어, 술을 많이 못 먹어.
주당인 줄은.
그린 실장님 방금 되게 의아해하시는 제스처, 아, 그런
저 못 마셔요.
아니,
걸로
알러지 있어.
아, 아닌가? 그린 잘 마시나? 내가 잘못.
내, 내 마지막까지 계속 그렇게
아, 그래?
모르셨던 걸로.
저 맥주를 못 마셔요, 맥주를.
소주를 좋아하시는.
요즘 아이돌들이 이렇게 딱 목 쉐입 일자로 떨어져서 각 칼, 이렇게 칼 좋아하잖아요.
직각 어깨.
직각 어깨. 그래서 아이돌 분들이 되게 많이 하세요.
이 아이돌 되는 거예요? 이 기계가 한의사가 개발을 했대요. 왜 물리치료 가면 그 중저주파라고 이렇게 물리치료할 때 쓰는 그 저주파 기계 비슷한 거 있거든요. 그런 원리인데 어, 한의사분이 개발하신 기계라고 해요. 우리가 운동하면 그 채연 씨 다리는 근육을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막 만져 푸는데 어깨랑 목은 잘 못 풀잖아요.
네.
등이랑.
이게 폼 롤러랑 마사지 볼이나 뭐 이거 풀어주는 건 같은 거는 하체는 풀기 쉬운데 상체는 진짜 풀기 힘들더라고요.
맞아요. 혼자서 못 푸니까.
등 같은 데 손이 되게 안 닿는 부위가 되게 많아서
어, 그래서 이렇게 받아주면 조금 운동하면서 조금 편한 것 같아요.
오, 막 몸이 움직여.
두께, 높이 비교 한번 해보실게요.
목, 목이 길어졌어요?
보이세요? 승모근?
오, 살짝 내려간 것 같긴 한데요?
다르죠? 어, 잠깐 이게 한 3, 4분?
3분, 4분, 3분, 4분?
어, 그 정도만 해도 이렇게, 이렇게.
그거 10분 하면 완전 또 다 높이가 달라지겠네요.
응, 맞아요.
반대쪽도 빨리 내려주세요, 선생님.
예.
선생님 반대쪽 내려줘요. 운동하고 관리하고 식이랑 세 개가 같이 삼박자가 같이 이루어지는 게 제일 좋아요. 제가 지난번에 바디 프로필 할 때 그렇게 삼박자가 이루어져서 나름 그래도 이 나이에 예쁜 바디 프로필을 찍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조금 약간 도움을 좀 받아서 하면 훨씬 더 좀 조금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좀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